하, 제가 이거 아까 얘기하다가 참 희한한 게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한테 질문이 많고 자기 스스로한테 자꾸 답을 얻으려고들 하세요. 아무도 안 시킨다? 내가 공부를 일 등 해야 되고 내가 돈이 많아야 되고 내가 미인이어야 되고 미남이어야 되고 내가 잘 살아야 되고 건강해야 되고 내가 남들이 가진 것만큼 가져야 되고 아무도 안 시켰어요. 다 내가 나한테 시키는 거야. 다 내가. 내가 나한테 시키니까 나한테 문제는 던져놨는데 답이 없으니까 답답하다 그러시고 힘들다 그러시고 나는 언제 나아질까요? 이래. 아니 그거 나라님도 하라는 얘기 없고 부모님도 하라고 한 적 없고 누구 어느 누구도 하라는 얘기 안 하는데 유독 자기 자신한테 대한 자꾸 주문을 걸고 질문을 걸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자꾸 일상생활 속에서 얻으려고 하니 얻어지냐는 얘기야. 안 얻어져요. 안 얻어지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하시고 나 스스로한테 대한 질문들을 안 하고 사시는 게 배속 편해. 아, 나 진짜 이 얘기 너무너무 해주고 싶었어. 어? 내 스스로한테 답을 어떻게 찾냐. 내가 오늘 삼겹살 먹고 싶어 저녁에. 먹었으면 답 찾은 거야. 안 먹었으면 못 찾은 거예요. 이렇게 단순하게 가셔야 되는 거야. 내가 한 달 뒤에 해외여행을 가려고 지금까지 했어. 그러면 얼마를 어떻게 쪼개서 한 달 뒤에 내가 해외여행을 가. 하세요. 해야지 답이 나온 거야. 안 하면 답이 안 나와. 내가 오늘 소개팅한 여자를 하, 조금 별론데 한 번 더 만나볼까 말을까. 근데 만나보고 싶은 마음이 더 많아. 만나세요. 만나야 답이 나와. 안 만나면 계속 미지수야. 답이 없어. 그러니까 스스로한테 할 수 있는 질문은요. 할 수 있는 거. 현세에 내가 할 수 있는 범주 안에서 질문을 던지시지 오지 않는 미래에 대한 것까지 그냥 언제 뭐가 될지도 모르는데 아니 무슨 삼 차, 사 차, 오 차 대전 벌어질 수도 있고 안 벌어질 수도 있어요. 안 벌어지기 위해서 지금 각국 어 저기에서들 이렇게 힘을 쓰는 거지. 만약에 그 사람들 그런 노력 안 하면 아 어떻게 당해야지. 벌어져야지. 안 하자고 그것도 노력하듯이 할 수 있는 것만. 그래 이렇게 얘기하면 그래. 뭐 다른 사람들 뭐 주식 뭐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비트코인에 열광하시고 어디서 대충 아나 그런 상담 하시는 분들 요 근래 몇 명이 한테 속 터져. 비트코인이 우리가 지금 쓰는 화폐처럼 되려고 하면요. 내가 그분들한테 딱 잘라서 그랬다. 백 년, 이백 년이 지나고 세기가 몇 세기가 지나야지만 그게 되지. 왜? 가장 보이지 않는 거. 우리는 지금 보이는 세상에 살잖아.
내가 그때 또 환생해서 나 태어날지 안 태어날지 아무도 몰라. 그러면 나한테 지금 주어진 거에 대한 질문을 던졌으면 내가 십 년 뒤에 부자로 잘 살을까라는 질문을 던지셨잖아. 부자로 잘 살기 위해서 내가 지금 뭐를 하는지, 내가 아까 먹는 거부터 뭐 어디 가는 것까지 잠깐 얘기, 내가 그거를 충실하게 잘 하고 있는지부터 체크를 하셔야지만 되지 않나 싶어요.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것만 늘 하시는 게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간파해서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얘기 드리고 싶어요.